안녕하세요. 저는 세진입니다. 아, 영어 실력, 아, 지금 공부 학교 다닐 때 못했다 아니가 거든요. 놀라지 마세요. 저는 반에서 정말 공부 잘했을 때, 아, 진짜 공부 잘했을 때요. 공부 잘했을 때, 몇 등 했는 줄 알아요? 전교는 아니고요. 한 반에서 5등 했습니다. 반에서 5등, 전교에서 15등. 이렇게 영어를 못하는데 전교 15등을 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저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저는. 그래서 저는 일반적인 아이들과 실력을 따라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암기를 했습니다. 몰라도 암기를 했어요. 영어도 <laughs> 암기하고 다 암기했어요. 그때는 암기를 해가지고 다 달달 외워가지고요. 시험 당이 되면 아는 게 다 나오는 거예요. 내가 다 외운 게 다 나오는구나 하면서 아는 것만 썼어요. 그래가지고 전교 15등을 하거나 보통 공부 잘하면, 공부 정말 잘했을 때 한 90점 나오기도 하고 80점 나오기도 하고, 고등학교 때는 되게 부분 부분 할 줄 아는 것만 있어요. 그래서 수학은 솔직히 어쩜 그렇게 답을 피해가는지요. 답은 맞췄는데 문제를 못 외워가지고 그때 수학 문제였는데 문제 답은 다 맞췄어. 근데 문제를 안 외워가지고 <laughs> 다 틀렸어. 59점 맞았어요. 59점이 뭐야 도대체. 진짜 컴퓨터 선생님이 돈을 거는 거예요. 니들 이거 몇 점 이상 안 맞추면 내가 너희들 때린다 하는 거예요. 그때 눈에 불을 켜고 공부했어요. 그때 그 당시 공부를 해놓고 안 한 척했어요. 아, 나 공부 안 했어. 망쳤어 했어요. 그때 당시 70점인가 맞았어요. 그래가지고 안 맞았어요. 그래서 안 맞아서 기분 좋은 거예요. 안 맞아서 기분 좋았어요. 그리고 또 국어 선생님이 국어인가 국사인지 모르겠는데 때린다 하는 게 또, 아, 맞기 싫거든요. 맞기 싫어가지고 공부했어요. 그래가지고 한 80점 나왔나? 80점, 90점 나왔던 것 같아요. 80점, 85점 나왔어요. 솔직히 그때 당시 전 신념 있는 아이였어요. 고등학교 때. 그래가지고 신념 있는 아이라서 제가 선생님 때린다 하면 공부하고 <laughs> 때리지 않으면 공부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때린다 해가지고요. 잘하면 90점 맞고 100점도 나온 적이 있었죠. 고등학교 예전에 한창 공부 잘할 때는 100점 아니면 80점, 90점 이 정도 나왔었어요.
그때 당시 엄마가 있었거든요. 엄마가 세영이 너무 공부 잘한다 하면서 비교하는 거예요. 여동생이 세영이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100점짜리가 세영이보다 적었어요. 그걸 비교하면 어떡해요. 나보다 3살 어린데 나랑 비교하면 어떡해. 그때 당시 한 80점, 90점, 80점 이랬어요. 공부는 못하는 편 아니었어요. 하면 잘했어요. 왜냐면 몰라도 외우기만 하면 됐거든. 외우기만 하고 답만 외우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못하는 편은 아닌데 솔직히 머리는 많이 딸렸어요. 암기를 잘했거든요. 지금도 암기를 잘해요. 얼마나 암기를 잘하냐면요. 아는 사람 있잖아요. 한두 번 보잖아요. 전화번호를 다 외워요, 내가. 전화번호를 다 외운다니까. 전화번호 다 외우고 신규 확진자 수 정확하게 다 외우는 거예요, 내가. 그리고 또 심지어 책 내용까지 외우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께서 니는 머리가 나쁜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머리가 나쁜 건 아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마음먹으면 잘하는 정도였어요. 하지만 영어는 여전히 딸리는 게 사실인데 언제쯤 공부하게 될지 모르겠어요. 몰라 나도.